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이수페타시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장중에 이렇게 또다시 7%, 자, 요러한 주가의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요 앞에 있는 전고점을 딱 돌파를 해주는 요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지금 한 차례 좀 눌림목을 줬다가 다시 한번 좀 상승하는 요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께 굉장히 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어요. 자, 제가 가장 최근에 말씀을 드렸을 때가 2주 전 3월 27일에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 당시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아직 두 배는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 이때 당시에 주가가 여러분들 43,000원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보시면요, 제가 원래 이수페타시스의 영상을 촬영을 할 때는요, 막 3개월 전, 2개월 전 이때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영상을 촬영해오면서 이 종목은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여기에 집중해서 우리가 좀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이수페타시스를 2달 전, 3달 전에 말씀을 드렸으면은 요 구간에 있을 때부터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건데, 제가 왜 그렇게 자신있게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던 거였냐면은, 그냥 여러분들께서 쉽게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이수페타시스는 여러분들 뭐하는 회사입니까? 당연히 이 PCB를 생산을 하는 회사이고요. 그리고 이 생산된 PCB가 이 엔비디아에서 AI 반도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사용이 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엔비디아에서 여러분들 이 AI 반도체의 생산량이 계속해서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수페타시스의 생산량 또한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작년에 작년이 아니죠. 올해 초였죠. 자, 작년까지 그리고 올해 한 1, 2월까지만 하더라도 SK하이닉스 혼자서만 엔비디아에다가 이 HBM3를 공급을 했었지만요. 이제는 여기에 마이크론도 공급을 하고 삼성전자도 이제는 공급을 할 것이다 라는 거에 있어서 논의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기존에 공급을 받았던 HBM 물량보다 훨씬 더 많은 HBM3E가 공급이 돼요. 그럼 그로 인해서 당연히 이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GPU를 더 많이 생산을 할 수 있겠지 않습니까? 그럼 당연히 여기에 들어가는 PCB의 수요량도 더 늘어나는 거니까 이건 그냥 너무 단순하게만 생각을 해봐도 이수페타시스의 매출과 영업이익은 더 늘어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게, 우선 이수페타시스라는 회사의 여러분들의 재무제표를 좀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자, 지금 24년도에 영업이익이 1,000억 원에 가까운 영업이익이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컨센이 나와 있는데, 자, 사실 이 컨센서스가 나왔던 게 여러분들 언제 나왔던 거냐면 24년도 한 2월, 3월 초쯤에 이 컨센이 나왔던 거예요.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뭐 삼성전자라든지 그리고 마이크론이라든지 이런 회사로부터 여러분들 추가적인 물량이 더 들어온다 라는 이런 소식이 들려오기 전에 컨센이 나온 거니까 당연히 이제는 추가적으로 HBM3를 더 많이 공급을 받고 그로 인해서 AI 반도체를 더 많이 만들어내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이 컨센보다 이 이수페타시스의 실적은 훨씬 더 좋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25년도까지 나와주는 영업이익을 봤을 때 1,600억 원에 달하는 영업이익을 벌어들인다 라는 이런 컨센이 있을 때는요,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얼마나 돼야 돼? 3조 2천억 정도는 돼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분명히 이 컨센서스보다 훨씬 더 잘 나올 수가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게다가 26년까지의 실적을 우리가 좀 따져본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현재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얼마나 돼야 되는 거냐면 4조 이상까지는 올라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께 이런 자리에서 아직까지 주가 2배 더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그냥 여러분들께 제가 아무런 근거 없이 말씀을 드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이 결과적으로는 또다시 이제 요 앞에는 전고점을 좀 돌파하기 위해서 주가가 이렇게 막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그럼 이럴 때 여러분들께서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정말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지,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요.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느끼고 계시겠지만요. 자, 요즘 시장 자체가 이 변동성이 너무나도 크죠. 자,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요, 막 수급들이 여기로 갔다가 저기로 갔다가 막 섹터별로 엄청나게 빠른 순환매가 이렇게 발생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시장에 대응을 한다라는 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특히나 이런 시장에서는 이제 개별주들이 주가가 많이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수급이 이동을 할 때 우리가 빨리 캐치를 해서 개별주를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뭐 회사 다니고 그러면서 이런 개별주의 움직임을 잡는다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 촬영하면서 시장 쳐다보고 그러면서 수급의 움직임을 좀 많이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요, 도움 하나라도 좀 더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제가 오늘 아침에는 이스타코라는 종목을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보시다시피 저는 뭐 매일마다 이렇게 종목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제가 4월 한 달뿐만 아니고요, 이렇게 3월 달에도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종목을 보내드림으로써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 굉장히 많이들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자, 그럼 실제로 이스타코가 어떻게 주가가 움직였는가 우리 한번 좀 살펴봐야 되는데, 자, 보시면은 장 초반에 이렇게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요, 장중에 상한가를 터치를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만큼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은 굉장히 많이들 수익을 내셨을 거고, 실제 저에게 문자 받아가셔서 수익 내시는 분들 이렇게 수익 나서 고맙다고 저에게 굉장히 많이 수익 인증들을 보내주십니다. 그래서요, 제가 이렇게 항상 보람을 느끼고 여러분들께 하나라도 더 좋은 종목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요, 아, 그럼 나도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좀 꾸준하게 잘 받아가서 정말 매일마다 이렇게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자, 숫자 1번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 아침마다 찾아서 여러분들께 문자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결과적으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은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사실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300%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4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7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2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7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얼마 전에 나왔던 뉴스예요. 3월 11일에 나온 뉴스이고요. 지금 현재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지금 최근에 CDMO 기업들이 주가가 많이 올라와 주었습니다. 특히나 이런 삼성바이오로직스, ST팜, 그리고 바이넥스 같은 이런 회사들이 주가가 굉장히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었는데, 자, 보시면 이 CDMO라는 건 뭐다? 자, 의약품을 위탁 개발을 하거나 위탁 생산을 합친 이러한 단어이기 때문에 위탁 개발 생산 서비스를 하는 이런 회사를 우리가 찾아보면 돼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사실상 미중 갈등이라는 이슈가 작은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갈 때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이 매 년마다 꾸준하게 순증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2021년부터 지금까지 영업이익이 단 한 번도 꺾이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그 고금리 시대에서도 그만큼 굉장히 좀 많은 수요가 있었기 때문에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세력들이 이렇게 2년 동안 물량을 매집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조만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정말 제2의 엔캠 같은 이런 종목 좀 이렇게 매수를 한 다음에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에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종목 여러분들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이수페타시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아직까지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요 앞에서 나와졌던 주가의 상승으로 요 앞에 있는 매물대를 이미 소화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여기서 추가적으로 주가가 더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이 앞에 저항대가 막히는 게 없다라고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그럼 지금 요렇게 올라가고 있었던 이 우상향 추세가 깨지지 않은 상태로 올라갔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여기에서는 이러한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럼 저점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고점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되는 게 정상이고, 그럼 저점 찍고 또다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이 단기간에 있는 우상향 추세의 상단 부분의 저항대를 막기 전까지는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대략적으로 요만큼이 5,000원 정도의 가격인 거니까 여기서 요만큼, 요만큼 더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거의 한 5만원, 5만 5천원 수준까지는 아마 단기간에 굉장히 빠르게 올라갈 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근데 5만 5천원 정도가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요, 지금 가격에선 30% 수준이 더 올라가는 거다 보니까, 자, 지금 시가총액에서 30% 정도가 더 올라가는 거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한 3조 2천억 수준까지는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선은 25년까지의 실적을 어느 정도 선반영을 시켜서 먼저 주가를 끌어올려 놓고, 그 다음에 나와주는 26년도에 이런 실적들까지 추가적으로 이제 이렇게 좀 주가에 선반영을 시키면서 올라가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될 거다 보니, 자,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우상향 추세 안에서 지금은 올라가는 과정 속에 있는 거고요. 이 저항대 맞고 또다시 떨어질 때는 우리가 뭘 하면 돼? 비중 조절하고 그 다음에 또다시 한번 내려와주는 저점에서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주가가 한 7만원, 8만원 수준까지 올라가는 이 사이클에 맞춰서 우리는 또다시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선 지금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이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당연히 단기간에 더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소리인 거랑 똑같은 건데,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을 어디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보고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대응을 하셔야 되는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수페타시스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여러분들께서 이수페타시스, 그럼 이 다음에 매수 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정확한 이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수페타시스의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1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이수, 자, 이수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대응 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수페타시스의 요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수페타시스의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RSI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RSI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RSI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2023년에 L&F나 이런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L&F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DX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차트 화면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RSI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RSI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period에 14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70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